예, 안녕하세요. 당구야놀자 채널을 운영하는 문광우입니다. 네, 오늘은 또 상대방이 이렇게 디펜스한 경우를 설정하고요. 디펜스를 푸는 방법. 준비물은 12시 상단 당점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목적구 앞에 이 공을 1목적구로 선택하고요. 거기를 상단 당점으로 강하게 앞으로 밀어줍니다. 잘 풀리죠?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공을 배치하고요. 자, 수구 12시 당점, 12시 상단 당점을 주시고 일목적구 그대로 다 맞는 두께 주시고 상단 회전력이 살아있으면 이렇게 득점이 가능합니다. 디펜스 푸는 방법입니다. 몇 번 연습하시다 보면 아, 이 느낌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. 잘 풀리죠? 예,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